그 원장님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 있으세요?
어, 위고비 이제 사실은 욕심만 안 내면은 정말 괜찮은 약이 맞거든요. 제 생각에는. 저는 이제 꼭 그 내가 좀 이제 좀 살이, 그러니까 정상 체중이신 분들한테 추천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그냥 그대로 유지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고 그러면 대부분 이제 살이 많이 쪄요. 예, 대사가, 대사가 낮아지기 때문에 어, 살이 많이 찌고 그런 분들, 어, 위고비 해서 옛날 체중으로 돌아가시면 아마 굉장히 만족하실 거고, 그다음에 단순히 그런 외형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 당뇨병 약이 사실은 어, 우리 건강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생각을 해보시면은 위고비를 꾸준하게 좀 진행을 하시는 거 저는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요.